왜 기껏 시간 내서 맞춰놓은 리허설 사운드가 뭐를 뭐 본 예배만 시작되면 소리가 달라지는가, 당황하게 만드는가, 엔지니어가 왜 장난치는가, 아까 우리가 그 시간을 들여서 아니면 일찍 오라 그래가지고 토요일날 잡았던 사운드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뭐 이런 그런 그런 딜레마가 있어요.
뭐죠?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조금 매너리즘에 빠진 적이 있다, 좀 힘, 힘들어 본 적이 있다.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내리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근데 이게 사실 딱 정답이 있다, 그거는 그 교회의 특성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가다 보면은 어느 교회든지 공통적으로 실수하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일단 포인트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리허설 때 sound check up 할 때 모니터 스피커만 체크하게 된다면 좋을까 안 좋을까? 저 답은 적어요. 이 두꺼운 책 안에 한 줄 딱 있어요. 저음은 회절성의 성향을 가지고 소리 전달이, 고음은 가능한 직진의 성향성을 가진다 라고 딱 한 줄 있어요. 여러분들 교회에서 찬양팀 sound check up을 했었을 때 모니터 스피커와 메인 스피커를 메인 예배 드리는 만큼의 음량으로 설정해 놓고서 실전처럼 sound check up을 한다. 손 들어보세요. 네, 내려보시고요. 자, 우리 교회는 앞쪽에서 usher분들, 그러니까 뭐 관리해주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그 연필 꼽아주고 뭐 하는 분들도 있고, 일찍 와가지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고, 권사님, 장로님 이렇게 군군데 앉아가지고 하시는데, 어, 죄송한데 미안한데 바깥에 소리 조금 귀가 아파서 그런데 조금만 더 줄여놓고 시작하면 안 될까? 미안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리를 메인만 좀 줄여달래. 아, 예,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줄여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모니터 좀 더, 예, 모니터로, 모니터로만 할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요렇게 메인은 좀 성도님들을 위해서 줄이고 모니터를 확실하게 보강해줘서 sound check up을 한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좋아요. 자, 모르겠는데요? <laughs> 나 그런 거 관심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은 찬양팀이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여러분. <laughs> 몰라요. 그게 정답이에요, 사실. 대부분은 모니터만 가지고 얘기를 하고 모니터도 못 믿어서 메인까지 못 믿어가지고 저거 죄송한데요, 잠깐만요, 제 소리 바깥으로 나가고 있는 거 잘 맞죠? 이런 식으로 <laughs> 와이프한테 전화를 하거나 저기 자기 여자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카톡으로 왜 까똑까똑 하면서 내 소리 나가? 안 나가? 질 들려? 안 들려? 막 이래. 그러면 나중에 sound check 한 다음에 다시 카톡이 와. 제 소리가 안 들린대요. 제가 이미 다 체크했어요. 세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그럼 미치는 거예요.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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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사운드 끝나고 나면은 막 이, 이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음은 회전의 성향을 가지고 고음은 직진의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저 스피커, 양쪽의 스피커를 약 구십 도 정도만 저 사이드 쪽으로 제가 바깥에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저 제가 얘기하는 저음의 사운드에는 아주 큰 영향력은 별로 없어요. 약간의 좀 영향력은 있겠지만 거의 영향력이 없어요. 특히 여러분들이 쓰시는 이 서브우퍼 같은 경우에는, 교회 같은 경우는 거의 삼백육십 도 그냥 무지향으로 일어나는 그런 서브우퍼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서브우퍼를 왼쪽에서 일 센티미터 옮기나 십 센티미터 옮기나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사이드에 옮기나 큰 차이를 못 느껴요. 근데 하이 스피커는 내 귀를 지향한 상태에서 살짝만 각도를 치면라도 감도가 확 떨어져요.
사운드 check-up을 했었을 때 메인이 시끄럽다고 해서 줄이신 상태예요. 그러면 그리고 모니터 스피커만 나온 상태예요. 그러면 엔지니어 분이 그 메인을 줄이는 순간 고역 플러스 저음까지 다, 다 줄어들겠죠? 서브우퍼도 거의 줄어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보컬 분들이 소리가 모니터에서 어, 제 소리가 좀 많이 날카로워요. 좀 많이 사각사각해요. 좀 약간 좀, 좀 더 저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좀 더 풍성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왜 그러냐? 고역은 성도님들한테만 거의 영향력이 가기 때문에 저음은 상관이 없는데 서브우퍼랑 저 top에서 돌아오는 저음이 늘 예배 때 쓰나미가 몰려와요. 무대 쪽으로. 그 저음이 있었던 상황에서 하이 밸런스까지 어느 정도 적정하게 이걸로 보강을 해줘야 되는 게 바로 모니터 스피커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역할 중에 하나예요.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저음 플러스 고음을 같이 해야 된다. 만일에 여러분들이 메인을 줄였어. 그 다음에 이거를 메인을 낮춘 상태에서 모니터를 제가 많이 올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저는 엄청 좋아요. 왜? 어, 하이가 그냥 짝짝 해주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무디해졌을 거예요. 왜? 하이는 나한테만 가지 여러분들한테 별로 적정이 없어요. 가긴 가요. 반사돼서. 그죠? 근데 저음이 돌아오는 것들도 같이 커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운드는 무디하게 있는 거예요. 아니야, 이 소리가 아니야. 나는 내가 원하는 하이를 보강해 줘야 돼. 라는 게 돼버린 거죠. 근데 메인 낮췄고 어 메인도 낮췄으니까 저처럼 음량이 넘어갔나? 이러면서 보컬들이 어 소리 좀만 더 어, 평상시보다 음량이 많이 낮춰진 것 같은데 보컬 좀만 더 주세요. 더 주세요. 그래서 음량을 엄청 키운 거야. 나중에는 메인 스피커가 메인 스피 fader를 내리나 끄나 무대에서만 엄청 앞에서 옹 돌고 있고 메인으로 이게 나오는 건가? 별 의미가 있나? 그 정도 수준까지 이 스테이지에서만 지금 그 난리를 하신 거예요. 막 올리신 거예요. 플러스 이미 잘 켜놓은 상태에서 저음이 돌아오고 있는 거에 하이를 제대로 보강했는 정도의 밸런스만 있으면 어느 정도 유니크 이렇게 잘 밸런스되게 들을 수가 있는데 줄이신 상태에서 모니터를 들으셨을 때 당연히 저음이 그때 동안 있었다가 음량을 내렸으니 저음이 사라지면서 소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날카로운 하이만 많이 남겠죠. 싫죠? 그러면 얘기를 해요. 어, 죄송한데요. 아, 중저음을 좀 더 넣어줬으면 좋겠고 조금만 저음 좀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엔지니어는 못 몰라. 아, 알았어요 하고서 모니터 음량도 주지만 저음을 많이 줘. 그죠? 그리고 나서 아, 네 됐습니다. 사운드 좋습니다. 내려가겠습니다. 하고서 내려가. 기도해. 그리고 다시 올라와. 성도님 다 앉아있어. 바로 마이크 키면서 찬양을 하는 순간 어때요? 쓰나미가 몰려온다니까요. 쓰나미가. 저음을 팻하게 지금 모니터에서 해준 플러스 쓰나미가 몰려오는 저음이 되면서 여러분들은 소리가 멍해져요. 멍하는 소리. 내 소리가 아까 같이 샤프한 어떤 그런 킁킁했던 그 소리가 다 사라지고 아까 같이 무디하게 들었던 그런 사운드만 여러분들이 느끼게 되시는 거예요.